이 얘기를 한번 좀 드리고 싶었어요. 시간 가치를 좀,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계산 관련된 컨텐츠 많이 하잖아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런 데이터를 handling 하는데 익숙하고 수식을 짜고 그러는데 익숙해요. 그래서 이제 효율 컨텐츠 이런 거를 제가 다룬 지도 꽤 오래됐는데, 하면 할수록 참 효율 계산은 못할 게 없다, 이런 생각이 사실 들거든요. 좀 귀찮음만 무릅쓰면 스탠다드만 잘 잡으면 돼요. 못할 계산이 없다. 귀찮아서 그렇지. 그 중에 하나가 시간이에요. 그래서 시간 효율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영상 만들 때 보통 그런 건 잘 포함을 안 해요. 하려면 할 수 있는데 근데 안 해요. 이게 제 게임에 대한 제 가치관이 마지막까지 지키고 있는 최종 보루 같은 거야. 이거 좀 웃길 수도 있는데, 쉽게 말해서 시간을 포함시키게 되면 결국에는 어디에 도달하게 되냐면은 게임을 하는 것은 시간 낭비다 라는 결론에 이르게 돼요. 여길 향해서 가게 되어 있어. 모든 결론이. 그렇잖아. 솔직히 게임 안 하는 게 제일 이득이에요. 게임은 경제활동이 아니야. 행위 자체가 비효율적이고 시간 낭비인 거야, 게임은. 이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 효율이라는 거의 실상이에요. 따지면서 들어가다 보면 결국엔 이런 목적지가 정해져 있어요. 재미를 따지면 된다라고 하는데 효율 계산에는 사실 재미를 따질 수가 없어요. 효율 따지는데 재미를 어떻게 고려해요? 모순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근본적으로 모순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효율 계산, 이거는 게임 내 컨텐츠를 생산성 측면에서 해석하는 거예요. 근데 게임의 본질은 생산이 아니라 소비예요. 소비. 본질은 소비인데 이거를 자꾸 생산성 측면에서 해석을 하려다 보니까 자꾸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게임은 시간을 소비하고 돈을 소비하고 골드를 소비하면서 재미를 얻는 게 게임이잖아요. 안 맞는 부분이 생기는 거지. 이게 제가 항상 효율 계산 컨텐츠를 하면서도 스스로 느끼는 괴리감 같은 것이기도 해요. 물론 뭐 제가 선택한 컨텐츠고 악으로 깡으로 제가 버텨내야 하는 컨텐츠인데 이 컨텐츠의 한계이기도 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효율 계산할 때마다 진짜 고민될 때 참고하는 정도로만 봐라 라고 항상 얘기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기본적으로 게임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고르겠어. 그런 경우에 내 영상을 보고 그나마 조금 마음 편하게 가시라는 거지. 그냥 그 정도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지엽적이고 수치적인데 집착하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아니면 조금의 손해도 용납이 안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지. 게임 내 행위 중에서 시간 대비 수익률이 높은 순위. 근데 게임 내 행위 중에서는 아주 재미있는 행위도 있고요. 아주 재미없는 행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내가 따질 자신이 없는 거예요. 시간을 고려하고 싶으면은 내가 제시해 놓은 뭐 환산 가치 이런 것들을 보고 이 정도의 시간을 쓰는 게 괜찮겠다라고 스스로 판단하는 게 더 정확하다고 봐요. 그리고 너무 손해보지 않으려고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하고 싶은 게 이게 되게 웃기죠. 그런 분들 보라고 사실 효율 영상 만드는 건데 되게 모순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실제로 모순 맞아요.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저 스스로가 내 영상과 내 행동 사이의 괴리를 진짜 많이 느껴요. 실제 게임할 때 저는 진짜 마음 가는 대로 선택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나는 그게 맞는 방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효율 영상들도 뭐 수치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아 진짜 손해를 절대 보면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그냥 전반적인 양상을 좀 이해하고 경제 흐름을 좀 체감하고 막 그런 재미로 보시는 게 저는 그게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이거든요. 물론 저는 여전히 디테일한 부분들은 최대한 영상에 실긴 할 거예요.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원하셨던 답변은 아닌 것 같아서 죄송한데 그냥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효율 계산할 때 시간까지 포함시키는 게 그냥 스스로 꺼려지더라고요. 결국에는 보다 보면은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뭐야, 시간을 따지기 시작하네? 그러면 결국에는 안 하는 게 제일 이득이잖아 라고 생각할까봐 나도 선뜻 시간 가치를 계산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지는 거예요. 너무 주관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카던 돌다 말고 갑자기 이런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